야구 스타들의 달리기 실력은? 메이저리그 데이터 분석 시스템인 스탯캐스트에 따르면 오타니의 최고 스프린트 속도는 초당 28.1피트입니다. 이 기록은 시속 약 30.8km입니다. 100m 기록 환산 시 약 11초 중반대. 야구장에선 헬멧을 쓰고 흙바닥을 달린다는 점을 고려하면 사실상 일반인 수준에선 육상 선수급 스피드인 셈이죠. 오타니가 타격 후 1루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평균 4.09초, 컨디션이 좋을 땐 3.8초대까지도 끊습니다. 이게 얼마나 빠르냐고요? KBO의 대표 준족들이나 메이저리그 전문 대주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치입니다. 특히 오타니는 193cm의 거구입니다. 보폭, 즉 스트라이드가 워낙 넓어서 남들 4걸음 뛸 때 3걸음만으로 베이스에 도달하는 압도적인 효율을 보여줍니다. 95kg의 오타니가 시속 30km가 넘는 속도로 베이스를 돌 때 발생하는 관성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오타니의 주루는 마치 질주하는 야생마나 덤프트럭 같은 위압감을 줍니다. 이정후의 주력은 단순히 최고 속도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타격 직후 1루를 향해 튀어나가는 가속도가 엄청나죠. 이정후의 1루 도달 시간은 평균 4.1초대를 기록합니다. 속도로는 시속 약 29.5km. 오타니보다 시속은 조금 낮을지 몰라도 타격 후 주자로 전환되는 동작이 워낙 간결해 실제 수비수들이 느끼는 압박감은 오타니 그 이상입니다. 이정후의 주루는 역대 최고의 리드오프 스즈키 이치로를 연상시킵니다. 이치로는 현역 시절 시속 32km가 넘는 속도로 베이스를 누볐죠. 두 선수의 공통점은 베이스를 돌 때 원을 크게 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이 수치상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느껴지는 이유입니다. 특히 90피트를 주파하는 능력이 탁월해 병살타를 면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아버지가 바람의 아들이었다면 아들은 그 바람을 가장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법을 아는 셈이죠. 김혜성의 스프린트 최고 속도는 시속으로 환산하면 약 31.6km에 달합니다. 100m 달리기 기록으로 치환하면 11초대 초반의 기록이죠. 단순히 최고 속도만 빠른 게 아닙니다. 김혜성의 진가는 90피트 주파 능력에 있습니다. 1루 도달 시간 4.09초는 메이저리그 전체 선수 중 상위 5위 안에 드는 경이로운 기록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그 대단한 오타니 쇼헤이보다도 김혜성이 첫발 가속도에서 앞선다는 점입니다. 스탯캐스트 데이터에 따르면 초기 30피트 구간 통과 속도에서 김혜성은 오타니를 근소하게 앞서며 리그 전체 7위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메이저리그 주력 끝판왕이라 불리는 바비 위트 주니어의 시속은 33.5km입니다. 물론 절대적인 최고 속도에서는 차이가 있지만 내야 땅볼 때 1루를 위협하는 압박감만큼은 김혜성도 위트 주니어 못지않은 엘리트 등급입니다. 빅보이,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의 몸무게는 공식적으로 약 130kg. 이 거구가 달릴 때의 속도는 시속 약 22km 정도입니다. 오타니보다 시속 10km 정도 느리죠. 100m 환산 시 약 20초대. 이대호의 통산 기록 중 가장 희귀한 숫자가 있습니다. 바로 통산 도루 11개, 22년 동안 딱 11번 성공했습니다. 2년에 한 번꼴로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는 뛰기 전에 홈런으로 담장을 넘겨버리면 됐으니까요.